김종필 전 총재인데요. 원조 개헌론자신데 어제 박근혜 대통령이 고집이 상당히 세다 이렇게 말했다는 인터뷰가 전해졌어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시사저널과 인터뷰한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네.
그러니까 시, 인터뷰는 이제 본인은 아니라고 그러고
<laughs> 예.
네.
사실은 그 본인은 그냥 그 고향 후배가 찾아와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사담 비슷하게 농담을 섞어가면서 얘기한 것인데 그게 과장 왜곡됐다. 뭐 이렇게 표현을 했죠.
네.
정치 구단이신데 기자가 이렇게 찾아왔다는데.
아니 근데 이건 기자라기보다 그건 있습니다. 그 심상기 회장이 그 고향 충남 부여의 후배인 건
네. 후배죠. 예.
네.
맞아요.
네.
네.
그리고 이제 그런 데에 대해서 이 이른바 이제 경계의 담장을 진짜 늦춘
<laughs> 예.
네.
어, 그런 가능성이 저는 많다고 생각합니다.
<laughs> 예.
왜 그러냐면 그 제 경험으로도 그랬으니까.
아.
저는 이제 옛날에 제이피 그쪽에 그 공화 자민련을 제가 출입한 적이 있고요.
네.
아, 예.
음, 그래서 이제 그럴 가능성이 물론 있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바로 정영과 박정희 대통령, 그 다음에 육영수 여사 뭐 이 부분에 관해서 그 상당한 정도의 지금까지 못 들어봤던 내용들을 얘기했는데 그 부분은 제가 보건대는 아마 솔직하게 표현을 한 것이 아닐까.
<laughs> 예.
왜냐면 왜 그러냐면 저는 제이피가 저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를 옛날부터 이렇게 많이 직간접으로 제가
예.
네.
들었습니다.
아, 예.
네. 들었기 때문에 그 비교적 아주 그 본인이 느끼는 바를 그 가감 없이 저는 얘기했다고 봅니다.
예. 예, 박 대통령에 대한 김종필 전 총재 여러 가지 발언들이 있습니다만 제가 이제 간략하게 한 두 가지 정도로 좀 요약을 해봤더니 뭐 부모 말도 안 듣는다. 뭐 부모 말 잘 듣는 자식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만은 그리고 이제 천상천하 유아 독존의 어떤 성격이 갖고 있다.
네.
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뭐 일정 부분 맞는 말도 있는 것 같고 또 일정 부분 너무 너무 또 지나치게 또 대통령을 조금 어, 얘기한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저 말이 얼마까, 얼마만큼의 진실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게 하여튼 어제, 어제뿐만 아니라 오늘까지도 계속 지금 화제가 되고 있어요.
그 왜냐면 이제 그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, 인간 박근혜라는 사람을 제일 잘하는 사람 누굴까요, 정치권에서? 김종필 전 총리일 거예요.
네.
왜냐면 박근혜 대통령이 어렸을 때부터 지켜봐 왔고요.
네.
그 다음에 또 친인척 아니겠습니까?
네. 형부죠.
그러니까 이 박근혜 대통령 성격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이 정치적 격변기에서 과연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.
네.
모든 사람이 그렇습니다. 이 선택을 할 때 이성적인 선택을 하는 것도 있지만 성격에 힘입어서 감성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. 그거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분이긴 한데 문제는 <laughs> 김종필 전 총리가 예전에 그 박근혜 대통령한테 했던 얘기랑은 사실 조금 결이 좀
네.
그, 어, 예, 예,
다르다는 거죠.
네.
맞아요.
예전에 하, 불쌍해, 뭐 도와줘야 돼, 뭐 엄마 아버지 좋은 점만 반반씩 닮았어. 근데 지금 그거 이제 딱 반대죠.
네.
좋은 점만 반반씩 닮을 게 아니라 싹 뒤집어서 <laughs> 나쁜 점만
네.
<laughs> 예, 예.
반반씩 닮았다. 뭐 이런 얘기도 하셨고요.
네.
어느 게 김종필 전 총리의 진짜 모습인지 모르겠습니다만, 그래 지금 국민이 느끼기에는 어느 것이 맞다고 느낄까요?
네.
예.
네.
그 말씀은 제가 직접 못 드리겠네요.
예.
과거에 그렇게 좋게 말했던 그 얘기 한번 들어보시죠.
외롭지 않게는 그랬어요. 가 외로운 자리요. 그게. 아버지 어머니 성격 좋은 거 반반 반씩 다 차지해서.
네, 김기춘 비서, 전 비서실장을 앞에 두고 김종필 전 총재, 총리가 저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어, 사실 과거에도 대통령 걱정을 많이 했었습니다. 뭐 국민의당 다른 사람들과 만날 때도 대통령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그동안 많이 해왔기 때문에 제이피와 박근혜 대통령의 사이는 굉장히 좋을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어제 인터뷰에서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과거, 과거에 국민의당 지도부 만났을 때 얘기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
박근혜 대통령이 대국민 사과를 했는데 좀 들어보셨어요?
들어봤어.
음, 좀 어떻게 보셨어요?
전에, 전에 안 보이던 거야. 보이대, 보이대. 전에 막 소신에 찬 그런 태도였었는데
네.
막 힘이 좀 빠졌어.
좀.
부적절이고 적절이고 그런 말보다도 아이 대통령이 그렇게 힘이 빠지면 나라가 절단나. 난 걱정이요. 좀 대통령 좀 도와주시오.
제 생각으로는 저 말도 진심인 것 같습니다. 대통령의 힘이 빠지면 대통령이 절단나. 본인의 입장에서는 저 말도 굉장히 충심에 찬 얘기를 하, 하는 것 같은데 또 어제 얘기 보면 뭐 오천만이 대한민국 국민이 반대 다 해도 절대 하야할 사람이 아니다라고 또 얘기를 했잖아요.
저는 이게 덕담과 진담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조금 전에도 이제 인터뷰 자리고 김기춘 비서실장, 이게 굉장히 공식적인 그 자리거든요.
예. 그건 덕담이.
네.
그렇죠. 그 자리에서는 이제 그런 자리에서는 덕담을 말씀하시는 거고, 그러니까 이번 그 시사저널 인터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전에 배경 설명이 있었습니다만, 가드 다 내리고 방어막 다 내리고 좀 편하게 이야기하셨던 거 아닌가.
예.
그리고 이거를 보통 기자들은 이제 그 인터뷰 내용을 이제 이렇게 요즘은 휴대폰 놓고 그냥 바로 녹음을 하잖아요. 그런데 이제 이거에도 별로 이제 이분은 익숙하지 않은 거죠. 과거에 다 기자들이 이렇게 손으로 써서 이렇게 받아서 수기해서 그렇게 해야 해서 이제 기사화 되는 거고, 이건 좀 이제 편하게 얘기한 거 이런 것들까지 녹음해가지고 이거를 뭐 인터뷰라고 해서
네.
음.
어, 저 보도를 할 거다라는 생각까지는 안 하셨던 것 같아요.
네.
예.
네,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언 내용을 보게 되면 군데군데 약간 좀 의도성도 좀 보인다라는
그런데 좀 의아, 예. 네. 네.
음.
생각이 조금씩은 들어요.
예.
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하고의 관계 에, 부분에서 특히 이야기한 거. 그리고 요즘에 국민들이 가장 초미의 관심사인 그 특히 최태민 씨하고의 관계 부분에
네.
네.
대해서 비교적 자세하게 이야기를 했단
네.
예.
말이에요. 그 내용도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이 굉장히 불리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이야기를 한 것이어서 어, 이게 진담은 진담 맞는 것 같고 약간 의도성이 담긴 진담 정도?
네. 네.
이렇게 좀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
이걸 양쪽으로 좀 연결해 보면은요. 어, 처음에 그 양쪽이 진, 진실이 있는 거죠. 오천만이 시위를 해도 물러날 뿐이 아니다라고 하는 게 뭐, 어, 본인의 평가고, 그 다음에 힘, 나, 뭐 대통령이 힘이 빠지면 나라가 결단난다라고 하는 것도 또 그 분이 가지고 있는 뭐 소신일 수도 있고 그 정치의 그 식견일 수도 있는 거죠.
네. 네.
그런 면에서 이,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해법을 제시하는 그, 그, 그런 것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.
오천만이 시위를 해도 물러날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힘이 빠지면은 나라가 더 결단이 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대안이 뭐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야 한다.
네.
이런 충고를 하고 싶었던 것 같고 그런 면에서 지금 논의되는 여러 가지 하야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선후퇴까지 이 과정의 스펙트럼에 여러 개가 있는데 그중에서 그 하야도 아니고 그 다음에 힘이 빠지도 않는 방법이
예.
네.
뭐냐라고 하는 것들을 현명하게 정치권에서 뽑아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.
예, 그렇군요.
근데 의아했던 게요. 박근혜 대통령의 고집 센 면을 박정희 전 대통령이 아니라 육영수 여사를 닮은 것이다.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.
그러니까 박정희 전 대통령은 의외로 하여튼 저 좀 약한 사람이다.
네.
예.
그래서 의심이 많다. 이런 표현을 썼지 않습니까?
그랬어요, 예.
네.
그래서 이제 본인이 계속해서 의심을 받게 된 과정 뭐 이런 거.
네.
예를 들어서 오일육 쿠데타 같은 경우도 사실은 내가 하자고 그랬다.
예.
계속해서 뭐 좌고우면하더라. 뭐 이런 여러 가지 표현을 했지 않습니까? 그런 거 보면 그 아마 육영수 여사가 겉으로는 굉장히 그 무슨 이렇게 학처럼 뭐 이런 성격을 가진 분처럼 보이지만 그거는 이제 만들어진 이미지고 사실은 그게 아니고 굉장히 고, 뭐 약간의 그 이 고집이라는 게 사실은 원칙이라는 거하고 동전의 양면입니다.
예. 아.
네.
그렇지 않습니까? 원칙을 지키다 보면 남들이 보면은 좋게 평가하면 원칙이 되는 거고 나쁘게 얘기하면 고집이 되는 거죠.
고집이 센 것처럼. 예.
그런 점에서 이제 그 지금 제이피가 얘기한 거는 육영수 여사의 이미지도 오히려 박정희 대통령보다는 훨씬 고집스럽고 완고했다.
네.
뭐 하는 그런 얘기를 지금 일부 설명을 하는 겁니다.
예.
네.
아마 그 부분도 사실 다른 분들은 거의 알 수가 없는 내용이고 저도 저 얘기는 처음 듣는, 다른 얘기는 제가 다 아는 얘기인데
처음 들으시죠? 예.
네.
육영수 여사가 그 이미지가 상당히 잘못됐다. 이 부분은 저도 처음 듣는 얘기라서 아마 뭐 주변에서 많이 관찰을 해봤을 테니까 제일 잘 아실 것으로 봅니다.
예. 사실, 예.
아니 근데 뭐 사실은 육영수 여사 같은 경우에야 외유내강형의 전형이었지 않습니까? 그러면 겉으로는 부드럽지만 속으로는 굉장히 강한 그런 이제 그 기질을 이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것 같고요. 박근혜 대통령의 외모를 보더라도 육영수 여사를 더 많이 닮았어요. 박정희 대통령보다는.
예.
그래서 기질적인 측면에서도 모르겠습니다. 이거 유전적인 걸 계산까지 할 수는 없겠으나, 아, 꽤 그쪽 것을 이제 그쪽 그 저 육영수 여사 쪽 그 유전자 인자를 좀 많이 받았을 가능성이 있고요.
네. 네.
박정희 전 대통령에 대해서 설명한 부분도 전 정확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요. 그 당시에 이제 오일육을 같이 함께 일으켰던 뭐 김재춘 전 그 중정실장이라든가 이런 분도 제가 직접 인터뷰 해본 경험도 있고 그런데 그분들도 비슷한 얘기를 하세요.
네.
그러니까 박정희 전 대통령은 굉장히 감상주의가 좀 강했다는 거죠.
음.
뭐 술도 굉장히 이제 좋아하는 그런 그 좀 약간 그 그런 기질도 좀 있었지만 특히 또 보면 육영수 여사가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박정희 전 대통령이 뭐 굉장히 흔들, 많이 흔들리잖아요, 실제로. 그런 것을 보더라도 우리가 어느 정도는 확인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